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모신 분들은 한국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시고 현재 미국에서 활동하는 분들이세요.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궁금하셨을 텐데 사실 들어보기 굉장히 어려웠던 이야기를 해주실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에서 활동하는 한국 변호사 이진희 변호사라고 합니다. 현재 케일로 컨설팅 대표이자 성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는 리엔성의 파트너로 활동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신 안현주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저희 이야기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기원 변호사고요. 저는 한국에서 로스쿨 1기 그리고 변호사 시험 1회로 변호사가 됐고 한국에서 이제 한 6년 반 정도 변호사로 일을 하던 중에 캘리포니아 라이센스 취득하고 현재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변호사로 활동 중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모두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저한테 이제 한국 변호사님들 중에 아니면 한국에서 법대 나오신 분들 중에 미국에서 활동하고 싶다. 그렇지만 불가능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정말 오늘 실제 practice 하는 분들을 모시게 돼서 너무 기쁘고 많은 분들이 도움 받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 왜 이분들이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서 활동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가 굉장히 지금 궁금하실 텐데 저희가 이 인터뷰를 좀 2부로 나눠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2부에 더 여쭤보기로 하고요. 우선 첫째 지금 시간에는 한국 변호사가 경험한 미국 로스쿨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해요. 이제 한국에서 변호사로 일하시다가 미국 로스쿨로 가게 된 계기가 저는 우선 궁금하거든요.
네. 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한국에서 사실 사법연수원 나와서 로펌에서 약 한 8년간 변호사로 활동을 하다가 당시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유학 프로그램에 따라서 미국 로스쿨에 유학을 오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로펌 변호사들이 유학 가는 것을 굉장히 기대하고 또 아무리 힘든 순간이 와도 그 유학 가는 순간을 꿈꾸면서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 이제 그렇게 지나면서 선배들이 하나둘 유학 가는 거 보면서 나는 언제 가나, 나도 언젠간 가겠지 이런 생각하다가 실제로 가게 됐을 때 무척 기뻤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게 해서 미국 로스쿨로 유학을 오게 됐습니다.
네, 회사에서 보내준 연수셨군요.
네네.
네, 그간의 보상을 받으셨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성기원 변호사님은 어떤 계기로 로스쿨을 가시게 되신 건가요?
네, 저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변호사로 일을 하던 중에 미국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미국 로스쿨을 온 조금은 특별한 케이스인데요. 이제 한국에서는 사내 변호사로 근무를 하면서 뭐 국제거래 계약들 많이 다루게 되면서 업무적으로 자연스럽게 영미 계약법에 대한 보다 깊은 이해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게 일을 하다가 뭐 그 미국, 특히 이제 제가 다녔던 회사가 뭐 R&D, 반도체 전자제어 R&D 기업이다 보니까 외국 기업들과의 기술 공동 개발, 뭐 기술 licensing 계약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특허의 소유권 분쟁이나 특허 침해에 관한 이슈를 좀 자주 다룰 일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특허 소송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졌고요. 그렇게 이제 미국 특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던 중에 이게 미국 특허 소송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사실 그 미국 민사소송법에 대한, 그리고 그게 한국의 민사소송법들과 다른 포인트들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이 특허 소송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혼자서 이제 미국 계약법 그리고 뭐 민사소송법에 대한 공부를 시작한 것이 결국에는 뭐 미국 common law에 대한 관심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미국 변호사 시험을 준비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이제 미국 변호사 시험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점은 결국에는 그러니까 미국법에 대한 지식은 생겼잖아요. 근데 이 지식들을 어떻게 실제 케이스에 적용할 건지, 그리고 실제 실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좀 갈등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일할 때는 결국에는 이제 지리적 특성상 결국에는 이 미국법에 대한 이슈를 다양하게 다룰 기회가 좀 제한적이었고, 일단은 미국을 가야 로펌 인턴이든 취업을 하든 실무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관심 있는 분야인 IP 관련 뭐 특허법, 저작권법 등을 좀 더 깊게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미국 로스쿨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두 분은 제가 알기로 다 LLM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한국에서 이 변호사님은 사법연수원을 나오셨고 성 변호사님은 이제 한국에서 로스쿨 제도, 로스쿨을 나오셨는데 경험해 보시니까 어떻다, 느낀 다른 점 같은 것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미국 로스쿨 말씀이시죠?
네네.
일단 뭐 제가 교육을 받은 거는 이제 사법시험 합격하고 나서 사법연수원을 가서 이제 저희가 2년 동안 이제 실무와 여러 가지 이론들을 배웠던 것 같은데, 일단 사법연수원이랑 미국 로스쿨은 기본적으로 다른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법연수원은 사실 뭐 주체가 법원이기도 하고 사법시험 합격자를 교육 대상으로 삼고 있기도 하고 또 주된 내용이 아무래도 재판 실무나 검찰 실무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변호사 양성을 주된 목적으로 하면서 변호사 실무를 주된 수업으로 하고 있는 로스쿨과는 좀 그런 면에서 좀 특징이 다 있다고 생각을 들고요. 또 떠오르는 특징들로는 강의식 수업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가니까 다행히도. 근데 토론식 수업이 일단 되게 많았고, 뭐 강의식 수업에서도 교수들이 이렇게 뭐 발표를 시키지 않아도 학생들이 질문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제 저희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 뻔하거나 좀 이렇게 이상한 질문 같은데도 교수님들이 학생을 되게 존중하면서 굉장히 진지하고 성실하게 답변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도 로스쿨을 다녔고 미국에서도 로스쿨을 다녀봤지만 이 학위 자체가 뭐 한국에서는 일단 JD였고 미국에서는 LLM 학위다 보니까 이제 이 둘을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거는 사실은 뭐 맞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미국 로스쿨에서 그 변호사 시험 과목들을 듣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2L, 3L들 과목들을 많이 수강했는데, 이렇게 들으면서 느꼈던 점은 학생들이 확실히 수업에 참여하는 적극성이나 약간의 뻔뻔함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냐 하면 그러니까 제가 들었던 과목 중에 이제 매 수업 콜드 콜을 하시는 특허법 교수님이 계셨는데, 학기 초반에는 뭐 정말 긴장도 많이 되고 다들 막 케이스를 엄청 읽어가죠. 근데 미국 학생들도 똑같아요. 초반에는 막 다들 빡세게 케이스를 외워오다가 학기 중반이 넘어가면 다들 바빠지거든요. 바빠지면서 케이스 제대로 못 읽어오고, 그러면 사실 한국 로스쿨 때의 기억을 생각해 보면 막 강의실 맨 뒷줄에 앉거나 아니면 교수님이 나를 안 불러줬으면 하고 막 뒤에 숨어 있고 질문이 안 오기를 바랬을 것 같은데, 얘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적극적으로 답변하고 막 이상한 질문하고 그런 적극적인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네이티브들도 똑같이 사람인지라 걔네도 가끔 듣다 보면 막 얼토당토 않은 질문하고 답변도 이상한 답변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좀 다른 부분은 교수님이, 그러니까 이 변호사님도 지적하셨지만 그러니까 학생이 왜 그런 질문과 답변을 생각했는지를 굉장히 집요하게 물어보시고, 결국에는 그 문답 과정에서 그 학생의 생각을 다시 on track 시켜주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그 1L 과목들이 이 콜드 콜이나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이 가장 공포스럽고 빡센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제가 들었던 2L, 3L 수업들은 상대적으로는 좀 편안하고 릴렉스된 분위기에서 자유롭게 토론하는 분위기였던 것 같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제가 한국에서 로스쿨 다녔을 때 뭐 3년 내내 이 학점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던 그런 커리큘럼 과정과는 조금은 좀 다른 부분 같았어요.
네, 저는 사실은 되게 좋았고, 로스쿨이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 이상한 질문 하는 애들이 없던데요. <laughs> 제가 듣기에는 막, 와, 어떻게 물론 이상한 질문도 가끔 있긴 한데, 말씀하신 대로 되게 이렇게 사고의 폭을 자꾸 넓혀주는, 이제 우리가 요걸 배우고 있는데도 자꾸 옆에 이야기를 하면서 또 제가 말씀하신 대로 교수님의 역량이 어마어마한 게 그 약간 곁다리로 나간 이것까지 다시 주제로 모아오면서 저희를 막 넓게 이렇게 끌어가는 게 정말 너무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모두가 뭔가를 얻어갈 수 있게 수업을 만들어가는 게, 그래서 저는 그런 거가 있었던 것 같고, 학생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자라나는 걸 보는 게 저는 되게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1L, 저는 이제 1L부터 3L까지 올라가면 애들이 얼마나 헤매다가 한 학기만 돼도 그 성장하고 성장하고 이게 점점 그 변호사의 모습으로 갖춰가는 걸 보는 게 나름 엄마 <laughs> 같은 마음으로, 물론 저도 성장했지만, 네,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되게 긴장한 것 같아요. <laughs> 저부터도.
<laughs>
그죠. 너무 경직돼 있어요.
지난번에 저희 만났을 때 되게 그냥 막 재밌게 얘기하다가 지금 인터뷰를 하니까 다 막 얼음 됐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저희 잠깐 불